안녕하세요. 꾸야꾸야입니다. 사월 이십구일부터 오월 육일까지 GTA 온라인 주간 업데이트 소식입니다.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먼저 레전더리 모터스포츠에서는 파라곤 R 차량이 사십 퍼센트 할인 진행합니다. 다음으로 워스톡에서는 에이피씨와 하프트랙 그리고 아덴트가 사십 퍼센트 할인 진행합니다. 그리고 아뮤네이션에서는 레이저 무기가 사십 퍼센트 할인됩니다. 부동산 할인으로는 모든 벙커의 구매 및 renovation이 오십 퍼센트 할인됩니다. 이번 주 달러 및 경험치 이벤트로는 다음과 같습니다. 무기 밀매 판매 임무와 대적 모드의 벙커, 다이아몬드, 미사일 기지 임무가 두 배, 대적 모드의 모토워즈 임무가 세 배 이벤트로 진행됩니다. 이번 주는 벙커의 구매를 추천드립니다. 지금까지 GTA 온라인 주간 업데이트 소식이었습니다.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